네, 여섯 분 인사 부탁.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다이브 아이브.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럼 오늘 추첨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지금 마이크 잡고 계신 이서님께서 추첨을 해주실 건데요.
맞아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고요. 네, 멤버분들 기준으로 해서 좌측부터 저희가 포즈 취해주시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요, 좌측이요, 좌측이요. 네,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갔고요. 네, 여러분 저희도 오늘 기념하기 위해서 단체 사진 하나 남겨.
네, 여러분 그 영화 보면서 소리 많이 질러주시고요. 항상 <laughs> 목 조심하시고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안녕.
네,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공지 드릴 건데요. 영화 보시기 전에 찾잖아요. 이렇게 많이 모여 계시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영화에 스포가 있으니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넘어가 주세요.
이름을 처음 들었던 날이랑 제가 리더다 라는 걸 들었던 날이랑 같은 날이었는데 마냥 좋다라기보다는 두근거리기도 하고 렌즈라는 신문물을 접하고 엄청 자신감이 넘쳤던 기억이 나요. 고민을 많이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때 막
어디 가면? 리즈다.
네, 오른쪽 가겠습니다.